와우. <laughs> 그래. 근데 이거 어디로도 있었어? 이제 양 먹이. 짜잔! 아무튼 저, <laughs> 저희는 열세 시간 만에 다시 만났고요. 어제 못 간 가평을 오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아니, 뭔가 네가
이어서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모자를 쓰고 올 것 같은 거야, 네가. 그래갖고 내가 챙겼어, 모자.
내가 혹시 몰라서 모자를 하나 더 챙겼어.
응. 아, 진짜?
어, 네가 안 챙길까 봐.
아, 네가 어제 머리 안 감는댔잖아, 오늘.
응.
그래갖고 왠지 뭔가 쓰고 올 것 같아서 내가 챙겼지.
아니, 내가 머리를 안 감아도 머리를 피면은 모자 안 쓰거든?
응. 응, 응, 응.
근데 머리 안, 피기 존나 귀찮은 거야. 그래서 안, 안 뺐지.
응. 알겠다. 그러면 없어요. 오, 오, 오! 야, 사륜 바이크 달래? 사륜 바이크? 가평 사륜 바이크? 아? 아? 뭐라고? 야, 사륜 바이크!
야, 개 춥겠는데? 거기 있는 사람들 다 뭐 입고 있어, 지금?
아, 여름이구나.
반팔 반바지 입고 있지, 그거.
응. 야, 우리 여름에, 야, 우리 여름에 가자.
지금 우리 가면 죽는 거야.
빵. 와, 나 진짜 내가 탈 수만 있- 있었으면 이런 거 하고 싶어. 짚라, 짚라인.
개꿀잼이다.
절대 못해. 너 가서 할래? 혼자?
같이 해야지.
네, 그냥 가자, 가자.
데리고 해야지, 무슨 소리야. 우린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잖아.
에, 에. 아, 뗄 수 있는 사이야. <laughs>
뗄 수 있는 사이야? 그러면 너 하나만 내려놓고 간다.
안 돼. 나 엄마한테 이른다.
뗄 수 있다며.
아니, 그런 떼는 거 말고! <laughs> 아, 저 만나자마자 화나게 하네. 아.
아,
사계 방면 직진 방향입니다.
개웃기네요.
저희가 지금 어디 왔냐면은 가평에 라틴 정원 카페라고 있어요. 여기 지금 선아가 오고 싶다 그래서 왔거든요. 근데 여기가 그냥 카페가 아니고 물론 실내에서 먹을 수도 있고, 그다음에 저기 앞에 보이는 저기 조그만 컨테이너 박스 같은 거 있죠? 저기가 하나하나 방이거든요. 그 저기 앞에 경치가 되게 좋다 그래서 저기서 저 방에서도 먹을 수 있는데 저희는 저 방에서 먹을 거예요. 근데 여기가 <laughs> 엄청 높아요. 근데 진짜 이렇게 높은 데 처음 와본 것 같아. 선아야 좋아? <laughs> 좀 불성실하네 대답이. 아니야. <laughs> 그래. 안녕. 와, 근데 경치 진짜 좋다. 아, 좋다. 근데 편해.
아, 깜짝이야.
갔다 와. <laughs> 안녕. 아이씨. 웰컴.
그리고 빨대도 핑크색이 있더라고. 그래서 핑크색을 챙겨왔지.
아, 진짜?
오늘 핑크의 날이네.
오늘, 오늘 저희 색깔 보이시죠? 오늘 저는 핑크의 날이고 <laughs> 이쪽은 아이보리.
난 오늘 아이보리, 보리보리.
아이보리의 날. 나 이, 나 이거 똑같은 거 있다 집에?
안 물어봤어.
응.
이것도 가져왔어.
아, 고마워.
너는 이거니까. 자.
저희는
그, 응.
야, 이거 좀 보여줘봐. 빨리.
아, 책장.
어, 책장.
봐봐. 자, 보세요, 여러분. 그지꼴이네요.
알긴 아시네요.
자, 가평을 소개할게요. 이거는
좀 말 좀 크게 해주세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열면은 관광버스 안내도가 나오고요. 여기는 맛집, 맛집 리스트인데 보지 마세요.
네.
어? 괜히. 어, 어, 어.
광고한다고? 야, 우리 구독자 내일 열네 명이야.
그래서 자, 맛집 안내도. 그 다음에 그 옆에는 어, 캠핑장이 있어요.
아,
이 가운데 있는 게 캠핑장인데 굉장히 재밌을 것 같고요.
재밌을 것 같다고요?
어. 그리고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이거 이렇게 여는 게 아니고 이렇게 내려야 돼.
잠깐만. 아,
그리고 이거를 펼... 어, 역 이름이 뭐게?
가평역.
아니야, 음악역이 있어요. 자라섬도 있어요, 자라섬.
자랑하라? 모발, 모발.
어, 춘천과 굉장히 가깝고요.
음, 맛있다.
아니에요. 어, 썰매장도 있어.
음.
음, 나 영화만.
자, 저는 여기에 조금 앉아 있을게요. 일단 핸드폰을 이렇게 세워놓고, 자, 내 핸드폰이 아니니까 내 핸드폰을 먼저 세워놓고 그 다음에 세워봅니다. 됐어. 두혜야! 씨 잘 쌌어? 만들어서 쌌어? 내가 여기다 세워놨어.
어, 찍고 있어?
어.
어, 잘했네.
여기 이렇게 오면은 여기 딱, 딱이야. 일로 와봐.
해. 아니,
아, 다리? 무서운데. <laughs> 나 굴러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리 와.
예! 됐어. 나 핸드폰 줘.
와우. 여러분, 저희는 양떼 목장에 왔어요.
애기 너무 귀엽다.
<laughs> 갑자기 양떼 목장.
엄마가 안아주고 나 그래서 근데 아빠가 솔직히
자, 매표소로 가볼까요?
저희는 양떼 목장을 왔답니다.
아, 일로 보고 해야지.
어?
일로 보고 해야지. 알아.
어, 너무 눈이 부셔. 근데 여기 되게 생각보다 양떼 목장 큰 거 같아.
그리고 되게 생각보다 깨끗해.
응. 난 좀 좁을 줄 알았어, 그치?
아, 맞아.
그래서 대관령을 가보고 싶어 했다는 건데.
근데 이거 어디로 걸어야 돼? 저 위는 그냥 카페인 것 같아, 그치? 목장. 우리 목장 가야 돼. 우리 목장 가야지. 왜 찍는 거야? <laughs> 여기 양떼 목장 왔어. 우와, 양 진짜 있다. 양 목장이니까 있겠지? 왜 안 와?
가잖아, 스키야.
<laughs> 나가스키. <laughs>
가잖아.
와, 양 진짜 크다, 근데. 저기 저 보이는, 작게 보이는 저 동글동글한 것들이 다 양이에요. <laughs> 대박 추워. 와, 양 진짜 크다. 이제 양 먹이 주려면 들어가서 줘야 되나 봐요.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줄 몰랐는데.
완전, 어, 얘는 밀렸어?
우와, 알파카 체험도 있어. 어?
어?
얘네?
어, 얘는 왜 밀렸어?
이렇게 키우는, 어, 이렇게 키우는 양들은 털 밀어줘야 돼.
얘는, 얘 털이 밀렸어, 야.
그래, 털 밀어줘야 돼.
근데 머리만 밀렸어.
머리만 더러웠나 보지. <laughs> 우와, 대박이다. 이게 저희가 지금, 예, 먹이주기 체험을 결, 결제했는데요.
건초를 바꿀 수 있는 곳인데, 음, 저기에다
저기 위로 올라가서,
건초 교환소에서 바꿔서 양을 줘야 돼요.
예, 여기서 받아야 한대요.
한번 해봅시다.
그럽시다.
건초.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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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어? 아닌가? 이거 좀 드리님, 어? 줘봐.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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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laughs> 내가 양이었던 것.
<laughs>
양아! 오!
온다, 온다, 온다.
오!
야, 근데 왜 하나씩 줘? 너무 조금씩 주는 거 아니야?
어!
왜 버려?
조금만, 조금만 귀여우랬잖아. 누가 이렇게까지 귀여우래? 자. 오, 야, 얘 씹는 소리 나. 진짜 사람이 씹는 소리 나.
아, 진짜?
응.
귀엽다, 얘. 또 줘.
나 저기 뛰어들 수도 있다니까?
왜 차별해?
내려가.
그래. 내려가자.
어, 걔가 나를 막
와, 근데 진짜 넓다.
어, 내려가고 싶어.
내려가. 아, 자유롭게 줄 수 있는 거구나.
예.
저희는 건초를, 건초를 받았고요.
어,
<laughs> 지금 양을 먹이러 가고 있어요.
어, 네.
어, 너무 추워.
어, 어.
바람 너무 불어. 야, 우리 목도리 안 해서 큰일 날 뻔했다.
어, 진짜.
아, 너무 추워.
너무 춥네요.
아, 너무 추워.
와우.
들어가세요. 아, 아. 와!
야, 양 밟을 수, 밟힐 수도 있대.
와, 안녕.
오, 야, 야.
와, 양 진짜 많아.
어머, 야, 얘는 완전 애기야.
어, 얘 따라온다.
얘 지금 나 따라오는 거야?
어, 어, 따라와.
어, 무서워.
어, 무서워. 빨리 달래.
얘가.
아, 왜 나한테.
으, 무서워.
귀엽다. 나 이렇게 양 가까이 처음 봐. 우와. 안녕. 좀 줄까?
내가, 내가 해줄게.
어, 고마워. 이제 이어서 찍어, 이어서.
어? 저 친구는 굉장히
어, 무서워. 잠깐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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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주면 안 되겠다.
오, 양한테 물려도 안 아프대.
아, 근데 물리기 싫은데? 어, 먹어. 이제 너 줘.
어, 나 무서워. 어, 나 여기 무서운 것 같아.
왜 네가 올라오자.
그리고 손이 너무 시려.
와, 야, 진짜 춥다.
그래야 안 돼.
응. 누가 먹이를 주고 누가 먹이를 먹는 건지 모르겠다. 에휴. 안녕. 왜? 왜? 아이고. 잘 먹는다. 난 골고루 줘야지. 야, 너 개만 주는 거야? 먹을래? 너 배부르.
아, 얘네는 안 춥겠지? <laughs> 쟤만 주고 있어.
너 때문에 옷이 다 버렸잖아.
아. 어, 안 돼! 네!
여보세요?
네. 내 폰 안 돼. 지금 양 먹이는 다 줬는데, 양 먹이 주느라고.
찍어줘. 나 사진 찍어줘.
아니, 자기 나 영상 찍고 있는데?
아이.
해봐, 포즈. 네.
딱.
야, 앉아, 앉아. 왜 나 알파카? 아, 미소구나. 어, 근데 귀엽다. 아, 설마 얘네도 먹, 얘네도 먹는 거야, 건초?
몰라.
돼지야? 아, 알파카구나. 귀엽네.
땡땡. 이제 밥 먹으러 갈까?
땡땡. <laughs> 알파카랑 같이 한번 영상 찍고 가자. 안 나오잖아. <laughs>
여기 일로 와, 얘랑.
어, 귀여워. 귀여워. 안녕. 알파카. 알파카 귀엽다. 아, 근데 너무 춥다.
얘 소리내. 들어봐.
어, 진짜? 지금 알파카 소리 따라하는 중이에요, 사라. 아, 아, 너무 춥다, 근데 진짜. 나 장난 안 치고. 이거 엄청 넓어요, 진짜 생각보다. 넓어서 좋은 것 같아. 좋은데 지금 우리가 추운 날씨에 와서 그런지 좋은 것 같아, 여기 되게.
만져보고 싶다.
어?
만져보고 싶다.
야, 근데 우리 되게 잘 찾은 것 같아. 여기를. 그렇지 않아?
맞아.
그렇지 않냐고.
맞아. 갔는데.
야, 내 귀 깔끔해. 너무 추워. 그래서 나 지금 나는 그거 낙지볶음 있고 조개탕인데 조개가 별로 없어 보여. 음, 밥.
되면 쏠린 인공위성처럼 네 주위를 마구 맴돌려 해.
됐어.